준비하는 게 좀 있어가지고 여러 가지 좀 둘러보고 또 왔었는데 오늘 좀 이제 간단히 회장님도
예.
소회 좀 말씀하시죠.
저는 듣는 시간 저쪽에는 동서남북은 어느 쪽이에요?
이쪽에.
4시간 정도, 3시간, 4시간 정도.
네.
먼저 기념 촬영 순서 먼저 진행을 할게요. 자, 뒤쪽에 저희가 행사 테이블이 있는데요. 시장님과 <laughs> 네, 감사합니다. 다음은 두 번. 네, 하나, 둘, 셋, 화이팅! 저희 보라트. 네, 감사합니다. 자, 다음은 참석자 모두 나오셔서 다음 화이팅! 둘, 셋, 화이팅! 손하트. 네, 감사합니다. 자, 다음은 기념을 담아 굿즈 기념품을 전달하겠습니다. 네, 다음은 이다빈 선 전달하겠습니다. 네.
뒤에 분들 박수 한번 주시고요.
네. 간담회 참석해 주신 서울시 선수단과 관계자 여러분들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핸드볼 감독님 참석하셨습니다. 다음은 핸드볼 분야 우빛나 핸드볼 선수 참석하셨습니다. 지수 펜싱 선수입니다. 서울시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네, 다음은 시장님 인사 말씀.
예, 오늘 아주 즐거운 날입니다. 여러분 그동안 정말 고생 많으셨고요. 또 여러분 좋은 성과 내신 거 정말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여러분들 덕분에 온 국민이 지난 2, 3주 동안 참 행복하고 즐거웠습니다. 여러분들이 흘렸던 땀, 정말 여러분이 흘렸던 그 땀이 온 국민을 이렇게 행복하게 즐겁게 해주신 거는 뭐라고 치하를 해도 부족할 정도로 큰 대한민국에 대한 기여였다고 생각을 합니다. 아마 아직까지도 메달 획득의 그 여운이 가시지 않았을 텐데요. 요즘에 오라는 데도 많고 한데 이렇게 한꺼번에 다 시간을 맞추어서 이 자리에 함께 해줘서 정말 고맙고요. 뭐든지 다 마무리가 되면 또 새로운 시작이죠. 아마 이 중에는 뭐 은퇴를 앞둔 분도 계시겠지만 곧 있을 전국체전, 그리고 또 다음 아시안게임, 또 올림픽, 또 다시 준비에 돌입해야 되는 선수들도 분명히 있을 겁니다. 여러분 회포 오늘 푸는 즐거운 자리 되시길 바라고요. 서울시는 지금까지처럼 주로 비인기 종목에, 소위 말하는 비인기 종목으로 분류되는 종목에 더욱더 진심을 다해서 지원을 아끼지 않겠습니다. 사실 선수들 입장에서 보면 늘 국민들로부터 주목받는 스포츠 종목이 있고, 그리고 이렇게 큰 대회가 있을 때에나 국민들이 관심을 가져주는 어쩌면 조금 섭섭할 수도 있는 종목들도 분명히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들 조용히 드러나지 않게 묵묵히 그동안 땀 흘려주신 거에 대해서 아마 이번에 국민 여러분들이 많이 느끼신 바가 있을 겁니다. 서울시도 지금까지처럼 그렇게 드러나지 않게 미래를 위해서 피와 땀을 흘리는 여러분들 위해서 늘 든든한 동행 후원자가 되겠다 하는 약속을 드리면서 오늘 간단한 인사 말씀 마무리하고요. 아울러서 이제 서울시가 좀 더 이번 올림픽을 계기로 해서 2036년 올림픽 개최를 위해서 본격적으로 뛰어야 될 시점이 온 것 같습니다. 정부와 호흡을 맞추어서 잘 준비해서 여러분 그리고 여러분의 후배들이 대한민국 수도 서울에서 다시 한번 역량을 활짝 펼칠 수 있는 기회를 마련하기 위해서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다 하는 말씀도 아울러 오늘 드리겠습니다. 다시 한번 여러분 축하드리고요. 그리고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밤잠을 설치면서도 피로감을 못 느꼈으리라 생각합니다. 여러분들의 그 노고에 우리 시장님이 얼마나 바쁘시겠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들을 불러서 체육인을 위해서 이 간담회를 마련해 주신 오세훈 시장님 너무 감사합니다. 고맙다는 한번 박수로 한번 감사 인사를 하시죠. 뭐. 예. 또 여기 오늘 큰 발표를 해주시네요. 2036년도 서울 하계올림픽 유치를 이제 정부와 함께 제동을 걸으셨다는 말씀 계시는데 이건 우리 체육인들이 아주 바라는 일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앞으로 우리 꿈이 있고 희망이 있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더 나은 이 묘기를 진짜 힘껏 발휘해 주시고 이 올림픽이 이 경기가 아니고 스포츠 축제가 우리 앞에 있다 이런 생각을 갖고 더 나은 우리 스포츠인으로서의 즐거움을 국민들한테 보여주시길 바랍니다. 다시 한번 여러분 수고에 진심으로 감사 인사를 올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일단 작년에도 시장님과 간담회를 하면서 이제 칼을 전달해드렸는데 또 올해도 좋은 성적으로 이렇게 시장님을 뵐 수 있어서 너무 기쁘고 또 이 자리를 불러주셔서 너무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더 열심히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저희가 비록 1승밖에 못했지만 핸드볼의 미래는 좀 더 긍정적일 수 있겠다고 생각을 했고요. 좀 더 응원해주시고 많은 지원해주시면 저희는 더 열심히 해서 다음 올림픽 때에 더 좋은 결과를 보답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앞으로 이다빈 선수 올림픽에 금메달을 꼭 따는 목표를 갖고 있었는데 도쿄 때 은메달 따고 이번에 파리올림픽에 동메달 땄으니까 다음 올림픽에 열심히 해서 금메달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 <laughs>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